아침을 시작하는 기도문. 배움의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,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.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. 잠언 4장 7절. 주님, 오늘 배워야 할 모든 것들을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하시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주시옵소서. 어려운 과제나 시험이 있을 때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인내와 끈기를 주시옵소서. 공부하는 목적이 단순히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, 이웃을 섬기기 위해 배움을 추구하게 하소서. 오늘도 새로운 지식과 지혜를 통해 한 뼘 더 성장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배움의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세요.